네, 전남 순천 출신 소병철 의원입니다. 감사위원님들 수고 많습니다. 음, 지난번 회의에서 감사원장과 사무총장께서 감사위원들에 대해서 모욕적인 발언을 하고 듣기와에 따라서는 전부 책임이 감사위원한테 있는 것처럼 정가를 해서 어렵게 오늘 증인으로 모셨습니다. 우리 조은석 감사위원님 한 4년 넘게 지금 얼굴 뵙는 것 같은데요. 어, 검찰에서 진짜 명검사, 불의를 절대 용납하지 않는 검사로 어, 민주당 의원뿐만 아니라 국민의힘 의원님 중에서도 그런 평가를 하는 분이 있었습니다. 사실 이 문제에 관련해서 이게 왜 이렇게 문제가 됐나? 우리 조은소 의원님 잠깐 좀 나오십시오. 이제 국민들은 오늘 지금 그 의원들이 공방하는 내용을 보면은 사실 이해를 잘 못하세요. 좀 알기 쉽게 말을 하자면은 전현이 전 권익위원장에 대해서 그 감사한 내용이 권연희 전 위원장은 위법 부당하다. 이런 지금 결론으로 가는 것을 주심 감사 위원으로서는 이것은 잘못됐다. 그렇지 않다. 잘못이 없는데 왜 그렇게 결론을 내느냐? 그걸 제지하시려고 지금 이 사단 일어난 거 아닙니까? 어떻습니까? 이런 말씀들이 좀 송구하지만 저는 그냥 어떻게 뭐 평범한 일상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건을 접할 때 그냥 똑같은 원칙과 방식에 따라 일을 처리합니다. 이건도 이 대상자가 누구든지 신분의 <laughs> 고하라든가 처지의 위치와 상관없이 억울한 점이 없는가, 또 잘못했는데 빠져나는게 없는가, 그냥 그렇게 검토한 겁니다. 그러니까 억울한 여, 일 없도록 하기 위해서 했다. 여타 사건 중에 하나일 뿐입니다. 알겠습니다. 왜 이렇게 이거 가지고 자, 사무처가 저를 문제 삼고 있는 이해를 못하시는 거예요. 그, 그렇죠. 지금 이해를 못하시는 네. 거죠. 그 감사원 내무방에 의견서를 올리셔서 저희가 10월 4일, 10월 11일 두 차례나 감사원에 자료 제출 요구를 했어요. 근데 감사원에서 이게 개인적인 의견으로 불필요한 오해를 초래할 우려가 있다라고 거부를 해서 두 번째는 본인이 동의를 해야 되기 때문에 내야 된다는 취지로 와서 그러면 동의를 구해 달라고까지 했었는데. 10월 4일 날그 자료 제출 요구 왔을 때 우리 조의원이 자료를 제출하고 싶었지만 제출할 수 없었던 거죠. 이러면서 좀 아까 말씀드린 렸 아니, 조의원님. 예. 지금 시간이 없어. 옛날에는 명검사인데왜 이렇게 지금 내가 답답해요. 좀 딱딱 좀 정확하게 이야기해요. 를 그러니까 10월, 6월 9일 날 제가 한 번도 안 왔듯이 그날도 아무 말이 없었습니다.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자료 제출을 하려고 지금 본인은 하고 싶은데 행정부서에서 지금 그것을 협조를 안 해준 거 아닙니까? 뭐 저한테 왔으면 오케이 했을 겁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11일날 또 본인한테 동의를 구해달라고 하는데 와서 동의를 구한 사실도 없었던 거잖아요. 저 얼굴도 못 봤습니다. 그래서 이 건에 대해서 진상을 밝혀야 되겠다 하고 지금 행정 메일로 여야 간사들한테 보낸 거 아닙니까? 예, 보좌님께 보내드렸습니다. 네. 그런데 사실 몰랐어요. 모르고 이제 나중에 국민의힘 의원님들이 배포됐다는 걸 알고 우리 의원님이 누가 항의를 해서 저희도 우리 의원님들한테 배포를 했었었는데요. 그러기 때문에 본인이 여기에 대해서는 어떤 위법도 없다 이렇게 답변하신 거 아닙니까? 예, 그렇습니다. 음. 아 참. 이이 이 일이 어떻게 보면 아무것도 아닌 일인데 이렇게 온 나라가 시끄럽게 된게 어떤 대자뷰가 생각나요? 우리 해병 사망 순직 사건도 그대로 놔둬버렸으면 절차대로 진행이 돼가지고 결론이 진즉 났을 텐데 방금 아까 우리 조은석 의원님 아 나는 평상시대로 응? 잘못된 게 있으면 잘못됐다고 잘못된 게 없으면 잘못된 게 없다라고 했는데 지금 이 건에 대해서만 유난하게 지금 제지를 받았던 거 아닙니까 그렇죠 저는 어쨌든 평상적인 일상의 연속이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입니다 그냥. 네. 감사원에서 진상조사 TF 만들어서 진행했는데 조 의원님으로부터 진술 청취했나요 아닙니다. 제가 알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건에 대해서 본인의 생각이나 의견을 쭉 말하십시오. 아까 사업은 쓰고 6분 남았어요. 그러니까 충분히 답변하실 수 있습니다. 이야기 해 보십시오. 듣고 어 예, 말씀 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하십시오. 예. 아까 그 아까 말씀드렸듯이 의견 내용과 다른 것이 감사 보고서에 들어가면 안 됩니다. 아까 다른 의원이 말씀하셨듯이, 근데 강요, 억 누락은 그 진상 조사 보고서에 돼 있듯이 의견 사항입니다. 인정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포함시키지 않습니다. 이게 이제 그래서 제가 감찰관께 말씀드린 게 어떻게 이런 의원님 질문에 그렇게 답하시면서 어떻게 이중적인 그 이렇게 보고서를 만들어 내느냐 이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리고 그거 보고서에 뭐 의견 내용과 다르다고 돼 있습니다. 1 9 개항을. 문제는 아까 말씀 문란 수정입니다. 사실적시로 돼 있습니다. 어떤 것도 의견 내용과 달리 작성된 게 없습니다. 근데 의견 내용과 다르다고 해 버립니다. 그냥 이런 조사는 있을 수 없는 거죠. 그리고 사무처에서는 계속 원장님하고는 의결 내용과 다른 걸 포함시키려고 했겠다라고 하면서 말씀드린 게 서해 사건 삭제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의결이라는 건 안건이 상정되고 의결 안되면 은 부결된 겁니다. 그리고 이것이 조치할 사항이 의결 안되면 은 불문되면 은 소위 말 무혐의입니다. 그러면 그 앞에 있는 소위 말 공소장에 해당되는 그 사유는 당연히 삭제가 되는 겁니다. 삭제해볼돈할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이번에 진상조사 결과 보고서 보면은 해해 사건 삭제 여부에 대해서 심의가 이루지 않고 의결 여부가 의결되지 않았다. 논하지 않았다. 이렇게 씁니다. 이런 보고서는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의사의 기본 원리에 반하고요. 그러니까 그거를 갖다가 모든 걸 주심 위원이 뭐 했다. 주심 위원이 뭐 했다고 다 저한테 강요했다고 다 합니다. 저는 말씀드다 아무 한게 없어요. 6월 7일 날 가져와서 한번 피드백하고 그때도 없습니다. 그냥 6월 8일 날 원장실에서 간담회 한다고 정례 리감사를을 연기합니다. 어떻게 되냐면은 그게 한20 안건이 개별 안건이 한2 4건 정도 됩니다. 왜 원장님께서 그 그다, 다음 주에 회의 가시기 때문에 어떻게든 미루면 안 돼요. 그래서 그날 간담회를 빨리 신속히 하라고 이제 그 선임 감사위원한테 원장님께서 당국까지 하셨다는 겁니다. 빨리 확정해 달라고. 그래서 많은 사람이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마치면 하려고. 근데 못해요. 뭐그 다음 날도 우리가 어떻게 간담회를 마치면서 이 공유했냐면은 아침에 빨리 작성해 오면은 그 다음에 한다. 간, 그 소위 감사위원을 한다. 이렇게까지 미룬 걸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합의사항을 전달하면서 전달할 때 다른 의원한테 여기 계신 분입니다. 한의원은 남아있어달라겠어요. 왜 그랬냐면은 선임감사위원이 공직감찰 법도로 통화를 합니다. 오늘 이게 되겠냐, 내일 시행할 수 있겠냐니까 오늘 밤새 되면 내일 어떻게 시행해 볼수 있겠습니다라고 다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다른 의원님한테 밤에 해야 되니까 남아달라겠어요. 왜? 검수할 때 작성해 오면은 그 다음에 이제 합의된 대로 됐는가를 일차적으로 다른 님 확인해 주면은 그다음 날 수월하게 진행되기 때문에 근데 다른 님 약속이 있다고했습니다 그래서 또 다른 님한테 말씀드렸어요. 그분도 같습니다 제가 아까 말한 다른 내용으로 전달하고 뭐 하려면은 왜 그분들한테 거기서 검토해 달라고 했습니다 원장실에 찾아간 세분 중에 그두 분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게 있습니다. 그다음에 또 제가 그다음 날안 가져길래 오 합의 사항을 토대로 해서 그한 15페이지입니다. 아까 그유원님이나사무처는 시행문을 작성했다는데 시행문이 총 80, 90페이지가량 됩니다. 제가 쓴 거는 16페이지입니다. 이게. 핵심 쟁점 부분. 어떻게 이게 시행문이 됩니까? 시행할 수 없습니다. 합의사항을 정리해가지고 문안을 작성해서 그거를 그 다른 위원들한테 배포했습니다. 그때 글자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사무처가 작성하지 않아서 내가 미리 작성했다. 왜? 검수의 편의를 작성한 겁니다. 그리고 회의 10시 30분에 어떻게 쪽지를 보내냐면 은 합의사항을 토대로 작성돼 있다. 문구 하나 하나 검토해서 잘못된 부분 있으면 피드백해달라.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1시 50분에 저희가 간담회를 하는데 이렇게 또 쪽지를 보냅니다. 그 사무특조국과에서 작성한 수정안을 지참해 오십시오. 가로 열고 참고로 그제비상에 보낸 겁니다. 주심위원님이그 작성해서 배포해 놓은 또 가져오시면 참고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보냅니다. 근데 어떻게 이게 시행문입니까? 저는 6월 8일 간담회 때도 이렇게 제가그 핵심적인 부분을 정리해 가지고 고단 15페이지 됩니다. 10시에 다른 위원들한다배포했습니다난 내용이 이렇다. 6월 8일도 그랬고 6월 9일도 그런 겁니다. 근데 사무처는 아까 그 감찰관이 어떻게 말하냐면 지금 제가 시행문을 작성해서 강요했다고 말합니다. 전후관계가 다 나오는데 이런 식으로 해서 해가지고 국회에 보고하고 내부에 게시판에 올려가지고 제가 범죄자처럼 수사정했다고 하고 아니 정상적인 업무를 수행한 겁니다. 지금 말씀드렸듯이 저는 그냥 140페이지 검토해서 내고 한 것밖에 없어요. 원장님 대척도 그렇습니다. 처음에 사무처 사람 불렀어요. 왜 그러냐면 5월 3일 대심 때 전현위원장께서 제측을 주장했습니다. 그럼 저는 당연히 주진위원으로서 검토를 해야 됩니다. 만약에 원장님이 회피하시게 되면 그걸 검토할 필요가 없어요. 심의실에 불렀습니다. 검토했냐? 네, 검토했다. 원장님께 보고 드렸다. 뭐라고 하냐면 원장님이 회피하신다고 했다. 이렇게 말씀하셔요. 아니다. 나는 안할것 같다. 그래. 나는 검토해야겠다 했더니 원장님이 어떻게 부하한테 말했는데 달리 또 번복하겠습니까? 이런 말까지 해요. 위신이 있지. 이 말까지 들었습니다. 그래서 근데 다음에 이제 회피 안 하신다는 거예요? 그 이야기 듣고. 그래서 제가 검토를 쓴 겁니다. 왜? 상대방이 참여자가 제척을 주장하면 당연히 주심 검토, 주심 이유는 저는 검토하에서 의견을 말해야 됩니다. 당연한 수순인데, 그거를 제가 제척시키려고 시도했네. 그리고 한 말씀 드리면, 간담회라는 거는 서로 쟁점을 정리하기 위해서 상호 의견을 확인하는 겁니다. 근데 보고서는 어떻게 됩니다그 자리에서 3대3으로 구결됐다고 씁니다. 어떻게 감찰관이 그럴 수 있습니까? 법을 종무한 사람이. 내용을 아는데. 뭐가 부결됩니까? 그러면 거기서 논의해서 그 다음날 안건을 다 우리가 4명이 나오면 부결된 거니까 위원회에 부의하면 안되는 겁니까? 원장님도 아시고 사조님도 그걸 다 알아요. 근데 진상조사 보고서에 이걸 갖다 부결됐는데 제가 제척시키기 위해서 그리고 자기 그 뭘다 불문시키기 위해서 했다라고 하는데 그 말대로 하나 제가 받아들이고 싶습니다. <laughs> 자 3대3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위원회에서 논의해도 3대3입니다. 또 부결됩니다. 어떻게 제척됩니까? 근데 보고서에서는 어떻게 쓰냐면 제척을 시도했다. 어떻게 재치 케 이렇게 씁니다? 무슨 뭐 됩니다 이런 보고서를 내놓고 국회에 보고하고 33년 공직에서 일해온 사람을 아니 내부의 감사원 소속 사람들이 그 보고서를 보는 순간은석이라는 사람이 내가 감사한걸 아니 엉터리로 했구나 이렇게 볼거 아닙니까? 그럼 제가 어떻게 감사위원으로서 직무를 수행하려면은 내부 사람들한테 나 그렇게 일안했다는걸 보여야 될거 아닙니까? 6월 29일날 현안일 때도 얼마나 저를 갖다가 이상한 사람 만들어 놨습니까? 그러면 저는 감사위원으로서 일을 하려면은 써야 됩니다. 설명해야죠. 그 내부 사람들한테 나 그런 사람 아니다. 그리고 사에 쓰고 나가지도 못합니 그만두고 나가고 싶어도 어떻게 말하면 내부에다가 밖에다가 좋은석이 국회의원 되려고 지금 이런다. 이렇게 프레임을 만들었어요. 있고 싶어도 나가고 싶어도 나가지도 못합니다. 이런 식으로 사람을 만들어 놓고 좀 진상조사 보고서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좀 객관적으로 다른 걸엉터리다 들어가 있어요. 이 정도면 됐습니까? 기회 주셔서 고맙습니다.